네, 오늘은 스웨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이번 히든 트랙 시간에는 제가 간단하게 정말 스웨이가 많이 됐던 골퍼들을 위해서 좀 쉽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보면 이렇게 발 밑에 제가 헤드 커버를 두 개를 이렇게 놨습니다. 자, 헤드 커버를 오른쪽과 오른쪽을 한번 밟아보고 왼쪽을 한번 이렇게 밟아보는 겁니다. 이렇게. 대부분 많은 골퍼들이 스웨이를 안 하기 위해서 하체를 너무 고정시키고 그러고 백스윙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스웨이가 안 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는 몸이 오른쪽으로 갈 때도 있고 또 어느 순간에는 몸이 이렇게 또 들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발과 왼발을 잘 구르게 되면 상체가 편하게 힘을 빼고 돌아가기 때문에 아주 피니시까지 안정된 스윙을 할 수 있는데요. 자, 연습장에서 헤드 커버를 이렇게 밟은 상태에서 자, 오른발을 자연스럽게 밟았다가 왼발을 이렇게 밟으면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. 물론 오른발이 다 안 떨어져도 괜찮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른발을 의식적으로 헤드 커버를 밟았다가 왼발 쪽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디딜 수 있게끔요. 자, 이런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은데요. 자, 만약에 이런 연습도 스웨이를 잘 못 고친다면 백스윙을 할 때 자, 오른발 왼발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, 발을 이렇게 디디면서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했다가 또 자연스럽게 디디면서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고요. 그 상태에서 한번 그 다음에 바로 그런 느낌으로 제자리에서 스윙을 이렇게 하신다면 아주 쉽게 스웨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